이틀 남았습니다. 드디어 파트 투가 시작됩니다. 예고편을 보니 길채가 납치당하는 장면이 나오네요. 그것은 포로가 됐다는 뜻. 포로가 됐으면 선택은 둘 중 하나. 그냥 그대로 살던가 아니면 도망치던가. 당연히 도망치는 길을 택할 겁니다. 아버지가 걱정돼서라도 그럴 수밖에 없죠. 그럼 탈출해서 고향으로 가느냐 마느냐는 결국 잡히냐 잡히지 않느냐로 결정됩니다. 포로 사냥꾼의 수장으로 뉴페이스 여인 각화가 있죠. 눈빛만 봐도 자비 없이 살벌합니다. 만약 길채가 탈출하다가 각화한테 잡힐 경우 무슨 일을 겪을지 모른다는 뜻. 따라서 장현이 포로 사냥꾼이 된 이유 역시 자연스럽게 예상됩니다. 길채의 탈출을 돕기 위해서죠. 한 명도 놓치지 않겠다는 이글거리는 매의 눈빛 각화로부터 길채를 지키기 위함입니다. 강화도 전투에서 길채를 멋지게 구해냈던 장현, 무술과 표정 연기의 완벽한 조합, 멋진 폭발 강렬한 임팩트로 올해의 연기 대상까지 기대하게 만들었죠. 보이지 않는 곳에서 아무도 모르게 그녀를 지키는 장현이었기에 여운과 감동이 더더욱 컸습니다. 파트투에서는 그런 감동이 더 길게 이어질 것 같네요. 장현이 길채를 지키려면 무슨 짓을 할지 모를 포로 사냥꾼 각하의 곁에서 항상 그녀를 예의주시하면서 긴장의 끈을 놓으면 안 됩니다. 더 좋은 건 아예 각하를 자기 편으로 포섭해버리는 겁니다. 빠른 두뇌전, 뛰어난 처세술로 홍타이지와 용골대까지 구워 삶은 이장현이죠. 이번에는 남자도 아니고 여자입니다. 장현이 마음만 먹으면 각하한테 접근해서 그녀의 마음을 사는 건 일도 아닐 겁니다. 파트원이 끝날 무렵 각하와 장현이 갑자기 포개지면서 알 수 없는 남녀간의 미묘한 눈빛 교환하면서 끝나니까 시청자들의 불만이 쇄도했었죠. 어쩌면 길채를 지키기 위한 장현의 깊은 뜻이 아닐까요. 거짓으로 썸 타서 내 여자로 만들면 됩니다. 그럼 각하가 장현의 말은 최대한 들을 테니 길채를 살리고 탈출시킬 수도 있습니다. 어쩔 수 없는 희생과 선택이죠. 길채를 만나기 전 조선의 많은 여인들과 썸을 탔던 장현입니다. 길채를 위해서라면 이런 잠깐의 거짓 사랑 노름쯤이야 문제될 것이 없죠. 더군다나 초원에서 보여진 각화의 이미지는 포로도 사람인데 그런 사람 목숨을 너무나도 가볍게 여기는 피도 눈물도 없는 여자. 따라서 죄책감을 가질 필요도 없습니다. 길채가 고향에 돌아간 날까지만 거짓 썸 연기를 하면 됩니다. 조선에서 심양으로 무대가 바뀌었습니다. 심양 곳곳을 누비며 안 보이는 곳에서 길채를 보호하는 장현이 나올 텐데 도대체 누가 왜 길채를 납치해서 여기까지 끌고 온 걸까요? 설마 장현이? 절대 그럴 리 없습니다. 무조건 내 사람 내 옆에 두려고 하는 집착과 광기의 사이코 드라마가 아닙니다. 그럼 각하가? 역시 가능성이 없습니다. 각하는 아직 길채의 존재를 알지도 못합니다. 나중에는 자기가 흠모하는 장현의 여자가 길채라는 걸 알게 된 후 무슨 피바람이 불지 모르지만 길채가 납치되는 건 파트투 초반부입니다. 아직은 길채를 알지도 못하고 납치할 이유도 없죠. 홍타이지나 용골대가 약간의 가능성만 있습니다. 우연히 장현의 과거사와 약점을 알게 된 그들이 장현을 테스트하고 컨트롤할 목적으로 그런 일을 저질렀을 가능성도 있지요. 혹시 량음이? 사십구 퍼센트 정도 가능성이 있는 걸로 보입니다. 너무 센 설정으로 량음 캐릭터 욕은 오지게 얻어먹을지언정 드라마적인 요소는 풍부해지기 때문이죠. 우리 그냥 그 여자 만나기 전으로 돌아가면 안 될까?
파트원이 끝나갈 무렵의 눈빛과 파트투의 캐릭터 카피로 상당한 흑화를 암시했습니다. 분명히 무슨 일을 벌이긴 벌일 겁니다. 장현의 마음에 이십사 시간 불철주야 자리잡고 있는 길채를 없애기 위해서 납치를 사주했을 가능성이 있죠. 하지만 그랬다 한들 그런 흑화가 오래가지는 않을 겁니다. 이수민 배우가 양음의 곁에서 아름다움을 뽐낼 특별 출연 소야 역할로 캐스팅됐기 때문이죠. 소세지 야채 볶음이 아닙니다. 특별 출연 소야는 여자, 양음은 남자. 여자와 남자가 만나면 불꽃 튀는 눈빛 교환 높은 확률로 나오는데 만약 예쁜 여자라면 그 확률은 더더욱 올라갑니다. 양음 앞에 불현듯 나타난 아리따운 여성 소야로 인해서 양음이 각성하고 제정신 돌아오는 건 아닐까요? 올바른 이성간에 눈을 뜨게 되는 게 아닐까요? 그래서 장현한테만 쏠렸던 삐뚤어진 애정을 걷어들이고 이제부터는 여자를 좋아하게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만약 진짜로 양음이 길채를 납치했다 한들 결국 나중에는 자기 잘못과 큰 실수를 깨닫고 다시 정상적인 캐릭터로 돌아오지 않을까 싶네요. 장현한테 집착이 아닌 진정한 헌신을 보여주는 좋은 이미지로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 납치되는 등 별의 별일이 다 있겠지만 결국엔 장현 길채 이뤄지는 해피엔딩이 기다리고 있을 텐데 문제는 길채가 이미 혼인했다는 사실입니다. 혼인 여부는 확실치 않지만 함은 분명히 들어갔죠. 쪽진머리가 혼인의 가능성을 더 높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대로 가면 아름다운 해피엔딩이 아니라 어떤 시청자들한테는 불편한 불륜의 엔딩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혼인을 했든 안 했든 상관이 없다는 입장입니다. 조선시대가 배경이지만 시대가 멋대로 정한 잘못된 사상들을 거부하고 따르지 않는 캐릭터가 나오는 드라마입니다. 그가 바로 주인공 이장현. 시험에서 답안 쓰기를 거부했었죠. 당시에는 너무나도 당연했던 여인이 지켜야 될 정절까지 인정하지 않은 장현입니다. 또 비혼주의를 외쳤었던 장현입니다. 정상적인 혼인도 찬성할 수가 없는데 심지어 길채 낭자는 거짓말에 속아 구원무와 혼인을 했습니다. 장현이 살아있다는 걸 알았다면 절대로 다른 남자와 혼인을 약속하지는 않았겠죠. 장현의 말대로라면 서로를 혼인으로 묶는 어리석은 짓은 하지 않는 게 좋은데 심지어 거짓말에 속아서 하게 된 길채의 혼인을 장현이 받아들일까 싶습니다. 과정이 진실되지 않았던 혼인과 여인의 지켜야 될 정절까지 모두 거부하는 장현으로 인해 어쩌면 기존의 편견과 틀을 깨부수는 파격적인 조선시대 드라마가 될 수도 있겠네요. 하지만 아무리 그렇다 한들 길채가 진짜로 혼인했다면 시청자들로 하여금 잃게 되는 감성과 낭만 코드 또한 만만치 않으니 결국 혼인을 하지 않았을 가능성도 충분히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했어도 상관없고 안 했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주시는 대로 재밌게 볼 뿐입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 오래 기다린 만큼 재미가 더더욱 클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